ABC마트 MSL 32강 E조 첫 번째 경기, 송병구 선수와 이성은 선수가 만났습니다. 맵은 몬테크리스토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E조가 정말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내내 했었어요.
예. 아마 쉽게 끝나진 않을 것 같아요.
예.
자, 오, 요, 체력 많이 빼놨어요.
예, 컨트롤은 약간 더 송병구 선수가 잘해주고 있습니다.
쭉, 쭉!
아, 지금 리페어
아,
아, 리페어, 예.
들어갔어요. 예.
예, 리페어.
미네랄 물고 리페어 하고 있었어요.
예.
예.
자, 넥서스 그러면서 가져가고 있습니다. No gate죠.
예. 네.
병구형, 오늘도 무결점을 응원하시는 분들이 팀원이었잖아요.
네. 예.
예, 그렇죠. 송병구 선수는 또 이제, 예, 이성은 선수와 또 스토리도 많고,
Command. 예. 예.
상대적으로 이성은 선수에 비해서 많이 하얗기 때문에 또 저런 그림으로 <laughs> 표현하신 것 같고요.
예.
일단, 예, 송병구 선수는 굉장히 부유한 빌드로 시작을 했고요.
오, 야.
예.
애드온 자리에, 예.
예, 그러면서 들어와서 상황까지 다 받고 약간의 견제도 했고요. 예, 뭐, 출발은 송병구, 그러니까 프로토스 입장은 이보다 더 좋은 출발은 없습니다.
네. 네.
예, 원래 no gate 더블 넥서스를 가져가면 뭐 상대방이 치즈러쉬를 하거나 아니면은 팩토리를 빨리 올리는 빌드를 선택했을 경우에는 vulture까지 동원하는 치즈러쉬를 하거나 뭐 이러면서 이제 프로토스를 곤경에 빠뜨리는 그런 상황이 많이 생기거나 하는데 그런 것도 아니고 병력 유지하는 데 성공했고 프로토스의 흐름이 지금은 좀 좋은 상황이라고 말씀드려도 될 것 같네요.
예. 네.
예. 그리고 이제 벤젠에서처럼 좀 빠르게 캐리어를 갈 수도 있는 이런 맵 지형을 가지고 있고, 예.
한시. 예.
그리고 이제 6시와 12시 같은 거 치는 거 되게 좋네요.
네. 예.
일단은 이성은 선수가 말씀해주신 대로 상대방의 확장 타이밍을 노린 강한 공격 이런 것도 마음속에 염두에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병력들이 꾸준하게 모이고 있고요.
예. 서로 그런 그 상대방의 확장에 대한 확장을 했을 때 빠르게 치겠다라는 염두는 서로 지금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탱크가. 네.
예.
자, 옵저버가 보고 있고요. 아래쪽 빠져나갔습니다. 탱크와 vulture는 말이지요.
네.
자, dragoon들은 2시 앞쪽에 대기하고 있고요.
예. 상대방이 지금 아래쪽으로 꽤 빠져나갔거든요. 탱크 5.
예.
맞딱, 일부 병력과 여기서 맞딱 들어갔습니다.
네.
위쪽에 병력 더 있고요.
그러니까 돌아갈 거면 빨리 돌아가야 돼요. 이성은 선수는 지금.
예, 그렇죠.
시즈 모드를 할 거면 널찍이 자리를 잡아야 되고요.
뒤에 있는 거 봤죠? 뒤에 있는 거 봤죠?
예.
뒤쪽에 마인 매설을
예.
네.
놓고.
야, 이거 양방향에서 잘못 싸우면은 프로토스, 아예 테란이 대패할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후속 병력과
예.
자, 마인!
마인 매설 최대한 후속 병력과 마인, 예, 마인, 후속 병력과 마인 매설이 지금 아주 절묘하게 들어갔어요.
마인!
예.
예.
마인을 안고 zealot이 또 폭사를 해버렸기 때문에, 아, 이거
예, 그렇죠. 아, 그래도 마인을 끌어들여서 싸워야 됩니다.
이거는 손해 너무 봤네요.
예. 마인을 끌어들여서 싸웠어요. 저 너무 자신감이 넘치는 컨트롤이었습니다.
예, 이거는 지금 상대가 출발이 너무너무 좋은데 탱크 5을 지금 잃고 출발을 하는 거는, 이거는 이성은 선수가 정말 큰 실수한 겁니다.
예. 예, 이거는 너무 치명적인 실수죠.
예. 이게 지금 팩토리가 5개까지 올라갔다는 것은 상대방의 트리플 타이밍을 한번 노리겠다라는 의도였는데 좀 어정쩡하게 공격도 아니고 수비도 아닌 위치에 나가 있다가 왼쪽 오른쪽에서 그리고 오른쪽에서 내려오던 병력은 zealot을 하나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 zealot이 마인을 안고 들어가면서 탱크를 하나 잡고 HP를 빼놨습니다. 그것도 굉장히 크게 작용을 했어요.
노크합니다.
시즈 모드 안 돼, 시즈 모드 안
노크, 시즈 모드가
예,
야, 아직까지 완치는 안 됐구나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laughs>
넥서스가 일찌감치 워프되면 그걸 불을 좀 질러볼까
예,
아,
했는데, 시즈 모드.
거기서 예, 마인과 이제 탱크를 활용한 화력 싸움. 거기서 이제 순간적인 컨트롤은 이성은 선수도 만만치 않았어요. 좋았는데 약간 이제 상대방의 피해를 입었다고 생각하니까 거기서 좀 방심을 한 게, 예, 이런 경기 흐름을 만들어내네요.
이거 좋네요. 이거
네.
예.
좋네요.
예, 뭐 이런 식.
그나마 다행인 거죠. 예.
그렇죠.
어이구, probe 도와주네요.
네. Probe 싹 씨를 말리고, 그리고 이제 상대방의 병력도 좀 와서 들이받아주고 이래야 돼요.
그렇죠. 예.
탱크 5기 지금 이 타이밍에 물론 팩토리가 많기 때문에 금방 복구할 수 있다고 하지만 프로토스의 병력은 고스란히 거의 다 살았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발업 zealot 준비하고 셔틀 하나 이제 준비해서 요 정도 탱크 나왔을 때 그냥 또 잡아먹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습니다.
Probe가 9kill이긴 했습니다만은, 캐리어입니다.
캐리어. 예.
네.
송병구 선수의 캐리어.
아, 나가면서도 되게 불안할 거예요. 지금 안 나가면은 그 추가 멀티를 못 말리는 상황이니까.
예.
그런데 그냥 dragoon으로, 야, dragoon으로,
Dragoon
Dragoon으로, 예.
dragoon으로.
zealot 없이!
Dragoon으로 바짝바짝 붙어보니까 dragoon이 탱크를,
야, 야, 이거는,
마인 끌고 마인!
이거는 마인 뭐 그런 거 필요 없. 결국 그냥 뚫리는 겁니다.
와, 이건 굴욕이죠, 굴욕. 말
예.
야,
그대로. 예, 너무 일방적인데요.
일방적인데요.
이건 진짜 이성은 선수 안 좋은 버릇이 나온 거예요.
야, 송병구.
옛날에 프로토전 성적 한참 안 좋을 때도 너무 움직임이 가벼워서 패배를 했었는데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거 뭐, 너무 많이 남겼습니다, Dragoon이.
예, 탱크가 하나도 없어요.
탱크는 없고, 예.
zealot이 여기 전장에 투입된 게 여지껏 zealot이 딱 하나였습니다. 모두 dragoon으로 끝나고 있어요, 지금.
예. 예, 진짜 돌이켜보면 송병구 선수의 선택도 정말 좋았네요. 무리하게 확장하고 무리하게 탱크 올리고 이게 아니라 앞마당 먹고 4게이트에서 dragoon 충분히 찍어내면서 상대를 보고 맞춰간
탱크!
네.
이 판단이 지금은 이런 좋은 상황을 만들어낸 겁니다. 이 경기는 이미 너무 많이 기울었어요. 이거는 예.
그렇죠. 예, 3게이트에서 그냥 확장 위주로 플레이했다가는 5팩 찌르기에 그냥 당할 수도 있었던 거죠.
그렇죠. 예.
분명히 이성은 선수의 노림수는 거기에 있었던 건데 하필 4게이트에서 옵저버로 상대방 본진도 슥 살펴보고 <laughs> 예, 그냥 빈 셔틀만 와도 됩니다.
어이씨.
이건 약간 좀 그 송병구 선수 입장에서, 아니 이성은 선수 입장에서는 약간 굴욕적인 상황이죠.
예.
예.
바로 zealot도 안 나왔는데 그냥 경기가 끝났어요.
GG.
GG.
제제!